들리나요? 들리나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쪽으로 왔어요. 아쉬웠던 점?
근데 우리 잘하잖아.
아쉬운 게 없는데요.
우리 팀은 환상의 팀입니다.
제이비 때보다 좀 염색약 바르는 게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음, 음, 음. 오, 염색약 바르는 거? 제... 아, 근데 진, 근데 많이 좋아졌는데 진짜
맞아요. 많이 좋아졌어요. 그 귓속말해요, 가서.
뭐라고?
진이 좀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게 얘기 안 하잖아.
<laughs> 준이, 준이.
어떻게, 어,
저는 이제 어레인지랑 각자의 개개인의 역량을 끌어낼 수 있게 이런 이런 정 이런 어레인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자꾸 대본, 대본 있어요? 어, 시야를 넓히고 전체를 보면서 자꾸 사라져요.
모두가 놀진 않습니다.
너무 시야를 넓혀가지고 바쁜 팀까지 챙겨주는 진영님.
짠. 짠.
아,
우리 팀 좀 체력 관리 잘하게 하자.
아 맞아요.
아,
음, 저희 팀이 어, 엄청 바쁜 것도 아니지만 사실 오전에 밥을 먹고 이 친구들은 뭐 저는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지만 밥을 못 먹고 일을 하면은 체력이 많이 딸려요. 저희가 일하는데도 지장이 가기 때문에 밥도 잘 먹고 너무 연습 늦게까지 하지 말고 연습 너무 열심히 합니다. 아, 대답이 좀 느렸는데요.
맞아요. 연살 연습만이 살 길이다.
살 길이다. 차홍룸 서초점으로 오시면
센스 있고
친절하고
실력 좋은 저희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고객님들께 해드릴 수 있는 서비스가 많다 보니까 그게 제일 뿌듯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미연이는 5월 달에 어떻게 보내고 싶어요?
일단 제가 흥미있어 하는 약바르기랑 프리펌을 좀, 네.
음. 연습을 하고 싶어요? 어. 선생님은 5월 달 혹시 어떻게 보내고 싶으세요?
아, 이제 5월은 여름이 다가오기 직전이니까 이제 좀 관리를 해야 돼서 필라테스를 가야 되는데 요즘에 막 일주일에 한 번 가거나 일주일에 한 번도 못 가고 있어서 일주일에 두 번은 꼭, 꼭 가는 걸로 목표를 잡고 있어요.
네. 네. 어, 일주일에 두 번 쉽지 않아요.
아, 쉽지 않아요. 일주일 초반에는 한창 할 때는 두세 번을 갔었는데 하다 보니까 네.
어, 음. 네. 야, 열정이 좀 사그라들죠? 아이, 그거 알아요, 뭔지.
거기 가기까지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어,
가기 전까지 아, 너무 가기 싫어 이러다가 막상 가면 또 너무 시원하고 뭐 운동하니까 개운하고 좋더라고요.
네. 네. 음, 그럼 앞으로 연희 선생님 퇴근할 때 꼭 외쳐주세요.
가야 되는데 이제 가겠습니다.
연희쌤 필라테스 가세요.
네, 저는 5월 달에 제가 식습관이 되게 불규칙해요. 그래가지고 조금 건강한 음식으로 식단 관리를 좀 해가지고 어, 좋은 <laughs> 좋은 에너지를 고객님들한테 좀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음식으로 좋은 식습관 만들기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을 하러 서초점으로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영님 어디 가세요?
저는 빵을 사러 갑니다.
아, 오늘 서초점 친구들을 위한 맛있는 빵을 준비하러 가는 건가요?
네, 맞아요.
아, 잘 다녀오세요. 이따 봐요. 바이!